오늘은 구독자 200만 명이 넘는 파워블로그의 저자 마크맨슨의 신경끄기의 기술을 소개합니다. 복잡하게 신경 쓸 일이 많은 요즘 세상에 제목만 들어도 배우고 싶은 기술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우리는 중요하지 않는 일에 너무 많은 신경을 쓰며 시간 낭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너무 신경을 써버려서 중요한 일을 그르쳐버린 일도 종종 경험을 합니다. 저자는 살면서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은 뭘 할지 모르는 게 아니라 무엇을 포기해야 할지 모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는 너무 많은 보따리를 끌어안고 내가 아니면 안 되는 듯 모두 내가 해결해야 하는 듯 살고 있습니다. 어느 부분 포기해야만 일이 성취되는 경험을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에는 또 움켜잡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들여다보게 합니다. 이 책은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한 저자의 인생 조언을 담고 있으며 우리 생을 변화시킬 5가지 가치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첫 번째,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에 책임감이 있어야 하며, 두 번째, 내 믿음을 절대적으로 맹신하지 말아야 하고, 세 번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며, 네 번째, 거절을 할 줄 알고 거절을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 결국 우리 모두는 죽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삶의 모든 가치를 올바로 볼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간은 본능적으로 신경을 쓰면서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신경을 끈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에 신경을 안 쓰려면 더 생산적인 일에 몰두해야 한다는 말이지요. 이런 과정은 불행이나 고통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므로 우리를 성숙하게 할 것이며 더 나은 미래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먼저 소개한 삶을 견디는 기쁨에서도 언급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반갑지 않은 고통과 트라우마는 더 나은 우리 삶을 만드는 밑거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살면서 이런 부정적인 면조차 나의 삶의 가치를 올려놓는데 필요한 소재가 되는 것을 생각할 수 있다면 우리는 그 삶을 살아가는데 좀 더 용기를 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구독자 200만 명이 넘는 파워블로그 저자 마크맨슨의 신경끄기의 기술을 배워보러 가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인생을 살면서 많은 것에 신경을 썼다. 또한 많은 것에 신경을 쓰지 않았다. 그러나 모든 걸 바꿔놓은 건 내가 신경 쓰지 않은 것들이었다. 당신도 분명히 그런 사람을 알 것이다. 어쩌다 한 번 신경을 썼는데 그만 엄청난 성공을 이룬 사람 말이다. 당신 자신도 그저 신경을 안 썼을 뿐인데 깜짝 놀랄 만한 성과를 낸 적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 삶을 결정하는 건 이런 무신경한 순간들이다. 신경을 끈다는 건 삶에서 가장 무섭고 어려운 도전을 내려다보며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에 나서는 것이다. 우리는 신경을 쓸 필요 없는 일에 지나치게 신경을 쓰느라 몸부림을 치며 살아간다. 여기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자기 생각에 집중해서 우선순위를 매길 것인가이다. 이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해볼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투쟁이자 유일한 투쟁일 것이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과 모든 일에 사사건건 신경 쓰다 보면 나는 늘 평온하고 행복할 자격을 끊임없이 부여받고 있으며 모든 것이 내가 바라는 대로 되어야 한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이다. 이건 병이다. 이런 것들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당신은 모든 역경을 불평등으로 여기게 될 것이고 모든 도전을 실패로 받아들일 것이고 모든 불편을 개인적 모욕으로 모든 의견 충돌을 배신으로 받아들일 것이다. 신경 끄기는 무심함이 아니다. 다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분명히 하자. 무심함에 감탄할 이유는 하나도 없다. 무심함은 자랑거리가 아니다. 무심한 사람은 나약한 겁쟁이이다. 사실 무심한 사람은 너무 많은 일에 신경이 쓰여서 무심한 척 하는 것뿐이다. 무심한 사람은 세상을 겁내고 그의 선택이 초래한 결과를 두려워한다. 그래서 절대 의미 있는 선택은 하지 않는다. 자신이 만든 무감각한 잿빛 수렁에 숨어 자아도취와 자기연민에 빠진 채 시간과 에너지를 앗아가는 삶이라는 불쾌한 것을 끊임없이 외면한다. 우리 삶에는 어떤 진리가 숨어 있다. 사실은 신경 끄기 같은 건 없다는 진리의 말이다.
우리는 뭔가에 신경을 써야만 한다. 우리는 생물학적으로 늘 뭔가에 주의를 기울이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연히 늘 신경을 쓰게 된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질문은 이것이다. 무엇에 신경을 쓸 것인가? 신경 쓸 대상으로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근본적으로 중요하지 않은 것에 신경을 끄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고난에 신경 쓰지 않으려면 그보다 중요한 무언가에 신경을 써야 한다. 어떤 예술가에 따르면 인간의 마음은 문제가 없으면 자동으로 문제를 만들어낼 방법을 찾는다고 한다. 내 생각엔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여기는 것은 사실 그들에게는 그보다 더 중요한 걱정거리가 없다는 사실에서 기인하는 부작용일 뿐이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에 중요하고 의미 있는 무언가를 찾는 일이야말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에너지를 가장 생산적으로 사용하는 길일 것이다. 진정으로 의미 있는 것을 찾지 않는다면 무의미하고 하찮은 것에 신경이 쏠릴 테니 말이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항상 신경 쓸 무언가를 선택한다. 신경 끄기는 인간의 본성이 아니다. 사실 인간은 본성상 과도하게 신경을 쓰게 되어 있다. 나이가 들어 경험이 쌓여가면서 긴 세월을 흘려보낸 뒤에야 이런 것들이 우리 삶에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않음을 깨달은다. 예전에 귀담아 들었던 조언이 이제는 기억도 나지 않는다. 당시에는 고통을 안겨줬던 거절이 결국엔 오히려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 사람들은 내 일거수일투족 따위에는 관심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것들에 집착하기를 그만둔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기꺼이 신경을 쓸 대상을 좀 더 꼼꼼히 고르게 된다. 이게 바로 성숙이다. 가끔은 성숙해질 필요가 있다. 사람은 진짜로 가치 있는 것에만 신경 쓰는 법을 배울 때 성숙해진다. 더 나이가 들어 중년을 접어들면 또 다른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다. 기력이 떨어지는 것이다. 그리고 정체성이 견고해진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깨닫고 그것을 받아들인다. 별 볼일 없는 부분까지도.
그런데 묘하게도 우리는 그런 과정을 통해 자유로워진다. 더는 모든 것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사는 게 다 고만고만하다는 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모두 다 늙어간다는 거, 달에 갈 수 없다는 거, 이런 것들을 깨닫는다. 그래도 괜찮다. 삶은 계속된다. 점점 줄어만 가는 신경을 우리 삶에서 가장 가치 있는 부분을 위해 남겨놓는다. 가족, 절친, 취미생활, 그리고 놀랍게도 그걸로 충분하다. 이런 단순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지속적이고 참된 행복을 얻는다. 다음 영상에서 이어집니다.